오늘의 성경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을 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흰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제가 매번 설교할 때마다 한 번씩 참고하는 그런 서적이 있는데 저희 목사님께서 쓰신 책입니다. 아, 지혜자의 노래라고 하는 그런 책인데 이번에도 한번 뒤적거려 봤습니다. 거기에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변화를, 변화를 저지하는 일곱 가지 요소, 뭐 그런 말씀이 있었어요. 어, 일곱 가지가 무엇일까 보니까 첫 번째는 게으름이라고 그렇게 쓰셨습니다. 게으름. 예. 그, 뛰면은 걷고 싶고, 그, 걸으면은, 어, 또 서고 싶고, 서고 싶으면 앉고 싶고, 앉고 싶으면 눕고 싶고, 눕고 싶으면 자고 싶고, 자고 싶으면은 또 자고 싶고, <laughs> 뭐 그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예, 그러면서 이 한마디가 마음을, 마음의 비수를 꽂았습니다. 게으른 자는 마귀도 안 쓴다. <laughs> 그렇게, 어, 이 말씀이 갑자기 제가 자고 있는데 <laughs> 누워서 이렇게 보는데 어, 게으른 자는 어, 제가, 제가 갑자기 마음에 와닿던 그런 말씀인 것 같아요. 어, 깜짝 놀랐습니다. 두 번째는 집착이었습니다. 여러 가지의 그런 욕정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에 사로잡혀서 우리의 분별력, 판단력이 흐트러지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을 또 하셨어요. 변화를 저지하는 세 번째 요소는 지식이 없는 열심. 예, 그래서 선 모습이 사람 잡는다라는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선무당인가요? 선머슴인가요? 예, 어, 사람은 선무당, 무당인가요? 예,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 예, 제가 잘못 쳤나요? <laughs> 네 번째는 실천 없는 비전이라고 하셨어요. 실천 없는 비전, 허황된 꿈을 꾸는 것. 예, 그래서 준비와 계획, 준비와 계획을 잘 해서 실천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한다. 예.
그리고 다섯 번째는 가치보다 양에 신경을 쓰는, 양에 집중하는 그런 모습. 이것이 변화를 일으키지 않는다. 양에 집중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소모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이죠. 그리고 여섯 번째는 허영심이었습니다. 너무 자랑, 나의 자랑 이런 것에 과도한 에너지를 뿜는 거예요. 어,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될 것. 이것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의 변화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예, 발전이 없다. 그리고 일곱 번째 마지막인데요. 오늘 말씀과 참으로 어, 연관되는 말씀이어서 성숙 없는 성장, 성숙이 없는 성장. 예, 성숙이 어디 갔어? <laughs> 어, 아시나요? 예, 어, 대단하시네요. 성숙이 어디 갔, 어디 갔어? 어, 성숙 없는 성장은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을 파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반드시 성장하기 위해서는 먼저 집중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성숙이다라고 하는 거죠. 성숙. 우리에게 있어서의 성숙, 신앙 성숙, 인생 최대의 그런 도약의 능력입니다. 어, 변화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죠. 예. 아까 우리 세 분도 소울 트리오 이천일 년도에 라이프치히에서 만나셨다고, 맞죠? 아, 칠 년이었어요? 아, 제가 귀가 자꾸 안 들려요, 요즘에는. 하나님 말씀밖에 안 들리고 세상의 수많은 소리들은 잘 안 들려요. <laughs> 이천칠 년. 아, 그래서 저도 깜짝 놀라서, 어, 이천일 년 나, 저도 독일 갔었는데, 저희 우리 사모님도, 어, 그 전에 훨씬 가셨고요. 그 전에 가셨었는데, 이천일 년 그래서, 아, 저랑 똑같은 날에 갔구나 해가지고 한번 연관시켜 보려고 했더니, <laughs> 안 되네요. 예, 이천칠 년. 모르는 분들이 만나서 무엇인가 새로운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주셨잖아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아트 성도들도 모르는 분들이 지금 다 만났어요. 그렇게 만나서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신 것 같습니다. 그 속에 우리가 했다라고 하는 일들이 있다면 아마 그것은 부족하지 않았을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이 현장, 이 사건은 부족함이 전혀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왜 우리가 부족합니까? 하나님께서 하셨는데 이 일을 위하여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소망을 고백을 한번 해봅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입니다. 아, 많은 시간이지만 우리가 하나라도 헛되이 없이 분명히 살아왔으리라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앞으로가 또 우리에게는 큰 도전이 되겠죠. 앞으로 어떻게 지금까지 지나온 그런 사건들, 역사들 이런 것들 하나씩 되짚어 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이것이 우리에게 문제로 와 어, 닿습니다.
어떻게 살아갈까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까요? 이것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와 같은 믿음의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고 또 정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변화, 어떤 변화일까? 저는 일곱 가지의 이 변화의 모습을 우리가 극복하면서 창조된 하나님의 모습으로 돌아오는 것, 이것이 변화가 아닐까. 변화라고 하는 것은 진보, 발전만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모습은 진보나 발전이 아니라 잃어버린 상태로 살아가기 때문에 처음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것을 우리가 놓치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하나님께서 원래 처음에 만들어 놓으셨던 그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 르네상스 뭐 그런 말도 하잖아요. 개혁이란 말 하잖아요. 다시 돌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 이것이 진짜 변화가 아닌가. 우리는 무슨 변화를 원합니까? 더 많은 스킬, 기술적인 부분을 사용하기 위해서 변화를 원하는 것인지, 어떤 부분에 우리는 변화를 원하는 것인지 모르겠어요. 진짜 변화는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것, 하나님 중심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 이것이 지금 이 시대에 우리 신앙인들에게 요구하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변화의 꿈틀거림에 오늘 우리 아트 예배가 지금 서 있습니다. 이 시간이 만만치 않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시간이고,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는 변화의 그 첫 걸음을 걷기 때문에 만만치 않은 시간일 것입니다. 변화는 회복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변화의 주인공이 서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버가모 교회, 버가모 교회, 여러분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지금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그런 교회입니다. 버가모 교회. 이 버가모 교회는, 버가모 지역은 놀라운 것이 있는데, 아우구스투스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죠. 아우구스투스를 위한 신전이 있었던, 어떻게 보면 에베소 전체 큰 도시의 가장 중심되는 도시가 바로 이 버가모 지역이었습니다. 그 버가모에 아우구스투스 신전을 만들어 놓았던 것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 이방 제의가 물씬 풍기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사단의 권자 십삼 절 말씀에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단의 권좌가 있는 데라. 거기는 바로 버가모 지역을 가리키는 거죠. 버가모는 사단의 권좌, 바로 아우구스투스의 신전이 있는 곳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우구스투스, 황제 중에 가장 높은 칭호를 가리킵니다. 황제 중에서도 신들에게만 붙여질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이름입니다.
이 아우구스투스를 누가 붙였냐 하면 가이우스 옥타비우스 케사르라고 하는 황제가 이 자기 이름에다가 아우구스투스라고 하는 이 이름을 붙였어요. 높여지신 이, 예, 거의 신적인 그런 칭호죠. 이와 같은 이름을 부르면서 이 옥타비아, 옥타비우스 케사르가 그 버가모 지역을 점령하고 그리고 다스렸던 것입니다. 그 속에서 버가모라고 하는 교회가 탄생한 거예요. 무시무시하지 않습니까? 수많은 이방 세력들, 가장 중심, 이방의 가장, 이방 세력 중에 가장 중심되는 곳이 바로 버가모 지역이었다는 것이죠. 그 속에서 버가모 공동체가, 신앙으로 똘, 똘 뭉친 공동체가 일어났다는 거죠. 엄청난 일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은 성령을 받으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죠. 이것을 어, 전도의 목표로 우리가 많이 듣기도 하는데 다른 면에서 한번 접근해 보면 예루살렘이라고 한 지역이 어디 있습니까? 예루살렘이라고 한 지역은 유대 중심지이고 그리고 모든 다른 이방 민족도 마찬가지로 가장 중요시 여기는 지역이었습니다. 그곳에 예수님께서 성령을 주셨고 그곳에서부터 시작하여 성령의 놀라운 흐름들, 엄청난 파워들이 번져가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러나 거꾸로 이야기하자면 예루살렘은 그만큼 어려웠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서부터 많은 피난민들, 신앙의 피난민들이 생겨났던 것이죠. 그 예루살렘을 지켰던 사람들이 바로 누굽니까? 열두 사도 아닙니까? 예. 열두 사도. 가장 힘든 곳을 지키는 사람 열두 사도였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이 버가모 지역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만큼 힘들지만 그곳에 있는 사람 정말 대단하지 않겠습니까? 예. 다른 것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에게만 집중하는 그런 사람이었다고 봅니다. 변화, 변화를 위해 우리는 붙잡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신앙의 중심에 서야 할 그런 모습으로 붙잡아야 할 것이 있는데 오늘 첫 번째 말씀처럼 예수님을 가리켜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 말씀, 첫 번째는 말씀이고 두 번째는 십삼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저버리지 않는 믿음, 나를 저버리지 않는 믿음, 예, 포기하지 않는 것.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고 회복되어져야 할 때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말씀과 저버리지 않는 믿음, 이 두 개밖에 없다는 것이죠. 일 주년 지나면서 과연 우리가 가져야 할 것, 다시 한번 더 생각해보고 회복되어야 할 모습이 무엇인가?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자. 말씀에 집중하자. 그리고 하나님께 향한 믿음, 그 믿음 위에 우리는 다시 굳게 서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저는 말씀을 전하면서 사실 사진을 하나 준비했었어요. 어, 깜빡하고 <laughs> 게을러서 제가 가지고 오질 못했는데, 제가 살던 지역의 본에 저희 목사님도 오셨는데 그 뮌스터 성당이라고 한 곳이 있어요. 거기 앞에 보면은 어, 돌덩어리 큰 거 두 개를 갖다 놨어요. 그 돌덩어리를 자세히 보면은 사람의 머리예요. 사람의 목이 잘려있는 머리. 그 머리를 두 개, 남자의 머리예요. 두상이 아주 좋습니다. 예. 그런데 그 머리가 무엇을 뜻하는지 저도 몰랐다가 나중에 알게 됐어요. 그것은 그 두 가지 머리는 바로 삼 세기경에 그 본 지역도 로마 군인들이 다 점령했던 곳이에요. 로마 군인들 중 어떤 사람이었는데 까시우스와 플로렌티우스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이 두 사람이 로마 군인이지만 예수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 신앙을 들고 본 이쪽 위쪽까지 올라왔던 거예요. 거기에서 그런 여러 가지의 신앙의 훈련을 받다가 마지막에는 황제에 대한 믿음을 가지겠느냐 그렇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그 결단 앞에서 황제를, 황제에게 절하지 않고 하나님 신앙, 예수님 신앙을 지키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순간 그의 머리가 잘렸다라고 하는 거죠. 그 순교자의 두상, 두 머리를 그 앞에 이렇게 갖다 놨었어요. 몰랐을 때는 우리 애들 보고 야, 저 올라가 봐. 아, 저 멋있어. <laughs> 사진도 찍고 막 그랬어요. 그 위에 올라가 있는 사진. 그리고 저도 막 이렇게 올라가려고 애쓰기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알고 보니까 어, 순교자의 두 머리였더라고요. 여러분, 순교자. 아, 우리에게는 정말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단어인 것 같아요. 감당할 수 없는 단어. 그러나 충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왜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예, 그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습니다. 바로 저버리지 않는 믿음, 이것입니다. 저버리지 않는 믿음. 무엇에 대한 저버, 무엇에 대한 저버리지 않는 것일까? 어, 제가 어, 보시겠지만 나이가 상당히 많이 들어 보시, 보이죠. 예, 처음 대면하면은 제가 상당히 나이가 들어 보인다고 얘기하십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불혹의 나이입니다. 불혹. 예, 사십 대. 예. 만으로 사십일 세. <laughs> 예. 유혹, 어떠한 유혹에도 충분히 견뎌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도 보면 사실 유혹에 아직도 많이 예, 불안전하고 그렇습니다. 어떤 파도가 있으면 금방 넘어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 저의 모습을 보면서 나에게 도대체 이 순교라는 단어가 어떻게 와 닿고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어, 말씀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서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신앙을 고수하려고 하고 믿음을 지켜나가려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 주변에는 너무나 많은 걸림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걸림돌 앞에, 이 유혹 앞에 한 걸음 내어놓으면 또 넘어지고 또 한 걸음 내어놓으면 또 넘어지고 그렇게 살아왔던 모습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아, 나의 모습은 이렇게 맨날 맨날 넘어져야만 하는가, 이런 모습이었던 거죠. 그러면서 저에게 이런 마음이 들어왔죠. 오늘 말씀의 제목이었는데 One보다 Only에 집중하라. One보다 Only에 집중하라. 세상의 유혹이 아무리 그렇, 그렇다 할지라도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 왜? 일 등이 되기 위해서 아니면 최고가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only, 유일한 것, 유일한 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보여주고 있지 않나. 그와 같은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렇지. 하나님 앞에 나는 유일한 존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역도 마찬가지로 유일한 것이지 않을까. 세상은 일 등을 원하고 기업도 일 등을 원하고 실력도 일 등, 개그 콘서트에는 일 등만 기억하는 더티한 세상, 뭐 그런 이야기도 합니다. 아트 역시 일 등이 되려고 합니까? 우리 소울트리오도 혹시 일 등이 되려고 모이, 모이진 않았나요? 유일한 것에 우리는 목숨을 걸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신앙, 일 등 신앙이 아니라 유일한 신앙입니다. 교회 봉사 일 등 봉사가 아니라 유일한 봉사입니다. 유일한 봉사. 나만 할 수 있는 봉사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 일 등이 없습니다. 유일한 것입니다. 세상은 숫자로, 숫자로 가치를 매기죠. 광고에서도 제가 최근에 들은 광고는 이 세상에서 믿을 것은 오직 숫자다. 이런 광고를 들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믿을 것은 오직 숫자다. 예, 속지 말아야 할 것은 세상도 유일한 것에 힘을 쏟습니다. 그러나 그 유일함을 포장하면서 그 속에 일 등이 되려 하는 욕망을 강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성도는 과연 무엇에 집중해야 할까요? 최고가 아닌 유일한 것에 당연히 집중, 집중을 해야만 합니다. 우리 아트교회, 아트교회는 유일한 교회, 유일한 것에 집중하는 그런 멋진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일 년 동안 무엇을 위하여 쫓아왔습니까? 유일한 하나님의 신앙을 우리가 돌아보지 않고 기억하지 않고 앞으로 또 나간다면 나머지의 시간은 분명 헛되이 보낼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삶, 신앙의 거룩한 행진을 위해서 유일한 것에 집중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 오늘 말씀은 두 가지 일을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첫 번째가 바로 안디아, 안디바를 통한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는 자. 이 두 가지의 말씀을 통해서 잠깐만 소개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 안디바, 다른 말로는 포기하지 않는 자, 또 다른 말로는 자신의 역할에 충실한 자. 자신의 역할에 충실한 자. 민수기 삼 장에 아론의 아들 중에 나답과 아비후가 있었는데 그들은 제사장이었지만 제사장의 직무를 제대로 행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 앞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에는 블레셋 전투가 있었는데 사울이 사무엘이 오기 전에 제사를 지내다가 그 결과 사울의 나라가 길지 못하고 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모세, 모세의 역할은 요단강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것이었습니다. 모세의 역할. 갈렙의 역할. 갈렙은 여호수아처럼 후계자가 되길 소원했을 수, 했을 수도 있습니다. 매력적이지 않나요? 그러나 갈렙은 후계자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유다 지파를 이끄는 지도자가 되는 것. 이것이 갈렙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래서 갈렙은 싸우질 않았던 것이죠. 신앙의 역할, 안디바의 역할, 그것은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역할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 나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는 거라고 봅니다. 오늘 말씀에 그와 같이 쓰고 있는데 no reruns, 이 발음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No reruns, 포기하지 않는다. 이것이 지키는 거예요. 지키는 것. 내가 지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포기만 하지 않으면 지켜지는 것. 이것이 바로 역할이라는 것. 역할. 예. 여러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 여러분의 역할로 순교자의 모습을 가지시길 소원합니다. 순교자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포기하지 않는 것. 그래서 저는 아, 이 말씀을 듣고 아, 나도 순교자가 될 수 있겠구나. 포기만 하지 않으면 되니까. 포기만 하지 않으면 되니까. 예. 지키는 것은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포기하지 않는 것은 그렇게 힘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 모두 포기하지 않는 그런 멋진 신앙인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예. 두 번째가 유혹이라고 그랬어요. 걸림돌. 신앙의 삶과 항상 공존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걸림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걸림돌은 지금도 있어요. 여기에도 있고 세상에 나가도 있습니다. 늘 우리 주변과 신앙과 항상 공존합니다. 버가모 공동체는 유혹에 가장 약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걸림돌이 있었던 거죠. 우상의 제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당시에는 우상의 제물이 있어야지만 고기를 먹을 수 있었어요. 왜? 제사를 지내야지만 고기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요즘은 우리가 제사를 안 지내도 고기가 나오죠. 지금 예배를 드리고 밖에만 나가도 엄청나게 많은 고기들이 있습니다. 제사 지내지 않은 음식이에요. 그러나 그 당시에는 제사를 지내야만 우상에게 네, 드렸던 그 제물이어야만 고기를 먹을 수 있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럴 때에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고서는 힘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 삶의 모습 속에서 이겨내는 것, 이 걸림돌, 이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것, 이것이 정말 엄청나지 않을까요? 우리의 삶은 전부 다 걸림돌입니다. 그러나 그 걸림돌에서 하나님의 신앙을 끝까지 고수하는 것, 아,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리라고 봅니다. 우리는 살아가되 하나님 앞에 넉넉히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풍족한 것과 연관을 가집니다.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넉넉히. 아닙니다. 성경은 넉넉히 이기는 믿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무엇에 대한 믿음일까요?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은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 곤고, 핍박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여러분, 이 넉넉히 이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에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였으니 라고 말씀하면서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이런 것이 없는 자는 소경이라고 원 씻지 못하고 그의 옛 죄를 깨끗게 하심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사랑하는 아트 성도 여러분, 지금도 살아가면서 저도 그러는 것 같아요. 제일 높은 곳에, 그곳에 도달하기 위해서 무엇인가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신앙인의 모습처럼 버가모 공동체에 나와 있는 이 신앙인들처럼 유일한 것에 집중하라고 자꾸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왜 우리를 부르셨을까? 나를 택하신 이유, 신앙의 유일한 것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지 않았을까요?
이 시대에 유일한 것을 사모하는 그런 아트교회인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대에 어떤 역할을 감당해야 할지를 고민하며 하나님의 부르심에 택하심에 굳게 서길 소망합니다. 세상의 삶에 필요한 부분에 유혹받지 말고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집중하는 아트 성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일 년이 지나왔습니다. 앞으로 또 일 년이 다가올 것입니다. 더욱더 우리에게 많은 필요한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 필요한 부분 때문에 우리가 유혹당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쓰실 일, 거룩한 일에 집중하는 그런 멋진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